생계를 위해 고향을 떠나야 하는 엄마.
하은아, 엄마 갔다 올 동안 할머니 말씀 잘 들어야 해.
엄마, 나 이미 아빠도 없는데 엄마마저 가면 어떡해?
엄마가 돈 벌러 안 가면 하은 학원비도 못 내고 새 옷도 못 사주고 용돈도 못 줄 거야.
엄마, 나는 그냥 엄마만 있으면 돼.
엄마는 눈물이 멈추질 않고
공부 열심히 하고 착하게 지내면 엄마가 꼭 돌아올게. 엄마, 그럼 저 가요. 하은이 부탁해요.
하은이는 엄마를 애타게 부르며 울부짖는데
하은아, 엄마 금방 오니까 울지 마라.
몇 달 후
할머니, 나 시험에서 백 점 두 번이나 받았는데 엄마는 언제 와?
어머, 우리 하은이 정말 장하구나. 들어가서 숙제하고 있으면 엄마 곧 오실 거야.
네, 알겠어요.
한편 엄마는 고향집 앞에서 고민을 하며 서성이고
어, 수정아, 왔구나.
엄마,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사실 저한테 프로포즈한 사람이 있어요.
그거 좋은 일이잖아. 너도 이제 네 행복 생각해야지. 혼자 얼마나 고생했는데.
근데 하은은 어떡하죠? 아빠도 없는데.
그래도 이제 네 인생 살아야지. 하은이는 내가 키울 테니까 너는 새 출발하거라.
엄마, 이거 받으세요.
아이고, 됐다. 너도 혼자 살기 힘든데.
그래도 받으세요. 하은이 돌봐주느라 힘드신 거 알아요. 엄마, 저 갈게요.
한편 수정은 남자친구와 함께 고향 근처를 지나는데
수정아, 어차피 고향 근처까지 온 김에 집에 들러보자.
아니야, 집엔 아무도 없어. 그냥 가자.
그래, 그럼 안 가도 되고 가자.
그 순간 하은은 엄마를 알아보고 엄마도 하은이를 마주치지만 철이 든 하은이는 곁에 있는 남자친구를 보고 엄마를 외면합니다.
민준 씨, 차 먼저 빼놔. 나는 가서 물 좀 사올게.
같이 갈게.
아니야, 괜찮아. 차부터 빼놔줘.
그렇게 남자는 차를 빼러 가고 수정은 하은이를 만나게 되는데
엄마, 혹시 나 이제 필요 없어? 버리려고?
아니야, 엄마가 자주 보러 올게.
엄마, 나 정말 아무것도 안 바라니까 제발 가지 말아줘.
그때 남자친구가 등장하고
민준 씨, 미안해. 거짓말했어. 이 아이가 내 딸이야. 우리 헤어져.
아니, 결혼하자. 아이도 우리가 함께 키우면 돼.
하지만
사실 다 알고 있었어. 이번에 고향 온 것도 네가 마음 정리하도록 도와주려던 거고, 내가 좋아하는 건 너라는 사람이야. 과거는 상관없으니까 앞으로 내가 옆에 있을게.
민준 씨 고마워.
내가 너를 선택했으면 너의 전부를 받아들여야지. 하은이는 네 소중한 아이인데 어떻게 갈라놓겠어? 우리가 함께 키우면서 같이 노력하자.
그래, 하은아, 이제 엄마가 절대 떠나지 않을게.
하은아, 우리 집에 가자. 아빠가 맛있는 거 사줄게.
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보여준 이 가슴 따뜻한 이야기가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